중강도 인터벌 운동 방법을 소개한다. 요즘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 체중 감량법으로 많이 소개되고 있다. 아직 젊고 건강하다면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 에너지 소비량을 단시간에 증가시키고 심폐순환 기능을 강화시키는 데 좋다. 그런데 운동 경험이 적은 중년이라면 생리적, 심리적 부담이 될 수 있는 고강도 인터벌 운동보다는 중강도 인터벌 운동을 권한다. 러닝머신을 이용한 한 예를 들면 주운동기에는 1분에 숨이 꽤 차는 정도의 속도, 즉 시속 8km에서 12km의 범위로 달린다. 다음 회복기에는 2분 동안 어느 정도 호흡을 가다듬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 즉 시속 4km나 5km로 걷는 것이다. 이렇게 약간 빠르게 달리다가 걷는 것을 5회나 10회 반복하면 15분에서 30분이 소요된다. 또 스마트워치 등을 확인해서 심박수를 기준으로 운동할 수도 있다. 주운동기 1분 동안은 여유 심박수의 60%에서 75%의 범위로 달리고 다음 회복기 2분 동안은 여유 심박수의 30%에서 50% 범위로 달리는 것이다. 만일 나이가 40세이고 안정시 심박수가 70회라면 주운동기 1분 동안은 분당 심박수가 130회에서 150회의 범위 내로 달리고 회복기 2분 동안은 분당 심박수가 100회에서 125회의 범위로 걷는 것이다. 이러한 방법은 야외에서의 달리기, 수영장, 실내 사이클과 노젓기 등 여러 상황 속에 적용할 수 있으며 일정 강도로 지속하는 것보다 심리적 지루함이나 생리적 피로감을 줄이면서도 더 많은 운동량을 달성할 수 있고 심폐순환 기능, 대사기능, 체중 감량에 미치는 효과도 크다. 지금까지 새 책 핏운동법에서 알려드렸습니다.